네, 안녕하십니까. 뉴스원 강원본부 신효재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평창 심재국 군수님 모시고 민선 육 기 삼 주년 기념해서 지역 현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올림픽이 열리는 개최지라서 더 할 이야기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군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군수님 요즘 너무 바쁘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하느냐고.
예, 행사도 많고 회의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우리 올림픽 준비 때문에 많이 다니고 있어서 제가 현장 확인도 하고 그러다 보니 얼굴도 아주 새까맣게 탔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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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laughs> 더 멋있어 보이세요?
예. 예, 그래서 선크림 안 바르고 다닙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예.
어, 뭐 세계인의 눈이 다 이쪽으로 지금 쏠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 과정들이 어, 잘 돼가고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할 텐데요.
네. 예.
어떻게 준비는 잘 돼가세요?
예, 여러 가지 뭐 어려움도 있고 또 난관도 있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가지 한 가지 차근차근 지금 예산도 많이 반영이 됐고 또 부족한 것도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나 어, 우리 군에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은 잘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은 이제 여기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평창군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을 뽑아왔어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어, 군수님 직접 고르셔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예. 예, 중간에 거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네, 그러시죠.
<laughs> 예. 군민들은 평창의 이름을 건 동계올림픽을 통해 대회 전후 평창의 위상이 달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도시 평창의 명맥을 잇기 위한 대회 후 관광 정책은, 아, 이런 질문이네요.
네. 네, 네.
예.
<laughs> 관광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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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예, 물론 우리 평창 올림픽은, 어, 올림픽 이후에 어떤 레거시, 문화 올림픽하고 문화 관광 올림픽.
네, 네, 네. 음.
그래서 올림픽 이후에 레거시도 많이 남기고 유산도 남겨야 되지만 문화 관광이 당-, 대단히 중요하다.
음. 음.
그리고 우리 또 평창은 사계절, 어, 관광 휴양지로 앞으로 발돋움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올림픽 이후에, 어, 더욱 우리 평창이, 어, 세계 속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여러 가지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어, 지금도 우리 평창은 브랜드 가치가 많이 높아지고 있죠.
음. 네.
세계 속의 평창으로, 어, 우리 나라 배우가 이제는 평창이다, 당신이 평창입니다 하고 지금 많은 홍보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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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세계인들에게 이제 서서히 알려지면서 평창의 브랜드 가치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올림픽 이후에 우리 관광은 바로 어, 이곳은 자연 환경이 아름답고 천혜의 자연이 바로 우리 평창군의 자산이며 또 자랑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축제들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봄에는 산나물 축제가 있고 여름에는 더위사냥 축제, 가을에는 효석 문화제, 그리고 백일홍 축제, 그리고 겨울에는 송어 축제, 그리고 눈꽃 축제, 윈터 페스티벌 같은 어, 우리 국내에서도 어, 대표적인 그런 축제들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개발하고 인프라를 좀 더 구축해서 올림픽 이후에 전국에서 또 전 세계인들이 찾아왔을 때 어, 지금도 가장 가보고 싶은 곳 평창이라고 하는데 올림픽 이후에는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서 보고 즐기고 먹고 또 체험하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사계절 관광 휴양지로 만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평창인 것 같습니다.
네.
예, 특별히 이제 올림픽 개최지로서 예, 볼거리들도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뭐 그 관련해서도 혹시 또 있을까요?
아, 올림픽과 관련된 거는 첫째 문화 올림픽이라고도 했는데 우리 평창의 전통 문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어, 전국 민속 경연대회에 가서 에, 국무총리상을 탄 둔전평 농악이 있고, 또 강원 무형문화재 제십구 호로 지정받은 황병산 사냥놀이, 둔전평 농악은 강원 무형문화재 십오 호로 지정이 받아져 있고요.
네, 예, 음, 음, 네, 네,
그리고 우리 여덟 개 읍면에서 각종 그런 문화 공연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올림픽, 올림픽 때 외국인들에게 우리가 보여주는 그런 문화, 공연, 우리 어, 옛 조상들이 했던 그런 모습들을 재현을 하면서 우리 평창에 눈도 많이 오고 또 그 재해 재난도 옛날에 많고 또 먹을거리가 없을 때 산에 가서 사냥을 해서 멧돼지도 잡고 그래서 어 했던 그 재현을 하는 황병산 사냥놀이가 있고, 또 둔전평 농악은 예, 우리 옛 조상들이 모를 심고 벼를 수확을 해서 어, 그런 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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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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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런 재현들을 했을 때 어, 전 세계인들이 봤을 때 신병나고 또 경쾌하고 또 옛 모습의 그 스토리가 있고, 그래서 아, 이런 문화가 있구나 해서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문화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음. 네, 가장 한국적인 게 세계적인 거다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평창적인 것이 세계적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뽑아보시죠.
<laughs> 다음 요거 뽑아보겠습니다. 척! <laughs> 평창군이 지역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것으로 압니다.
<laughs>
시설 현대화 같은 사업을 제외하고 타 지자체와 차별화된 전통시장 마케팅 전략은 없을까요? 이런 질문이네요.
음, 네, 네.
예, 예, 지금 타 지역하고 이런 시설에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이런 데 대해서 한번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우리 평창은 평창의 올림픽 시장이 있고 대화 전통시장, 봉평의 전통시장, 진부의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개 전통시장을 저희들이 활성화하고 또 우리 문화관광부에서 공모하는 사업들을 많이 저희들이 공모해서 사업 선정에 대해서 평창은 올림픽 시장으로서 지금 전국에 있는 관광객들이 여기 평창에 오면은 재래시장으로서 전통 음식, 그리고 우리 재래 음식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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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치기라든가 전병, 어, 이런 그 옛 전통 음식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전국에서 에, 택배로 버스로도 붙여줘서 하루에 많은 그 양들을 주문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직접 구워서 정말 다른 데보다 차별화된 그런 음식을 해서 팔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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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앞으로 이걸 좀 잘 우리가 홍보해서 전국에 있는 관광객들이 찾아왔을 때 와서 먹어보고 즐길 수 있고 또 자기들 직접 체험도 할 수가 있고 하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 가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또한 대화 전통시장은 조선시대 때부터 유명한 전통시장입니다.
음, 네.
조선시대 때 대한민국 열다섯 개 전통시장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그런 전통시장입니다.
음, 음,
대화는 예전부터 엿, 그리고 막걸리, 어, 그리고 또 대화장에서 나오는 대화고추, 마늘, 어, 이런 것이 유명한데 지금은 대화 전통시장도 어, 아까 시설을 제외한 아케트 같은 시설은 돼 있지만 앞으로 그 더위사냥 축제하고 연관을 시켜서 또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가리왕산이라고 있어요.
어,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거기 가리왕산을 올라가 보면은 정말로 천혜의 자연, 소나무가 아람들이 소나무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게 있고 또 우리가 영화 세트장도 안미에 있고 그래서 잘 연계를 해서 또 서울대학교가 거기 캠퍼스가 들어와 있고 또 평창 역사와 한 십 분 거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지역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그 열차를 타고 왔을 때도 대화 전통시장으로 유입을 해서 대화 전통시장에 와서 맛보고 또 즐기고 또 함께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대화 전통시장으로 어, 앞으로 발돋움 하려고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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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한 봉평 전통시장은 잘 알고 계시지만 효성문화재와 함께 지금 전국에 많이 알려져 있고 음식 테마 거리로 전국에서 가장 찾아가 보고 싶은 곳 일 위에 그 안에도 또 그 선정이 돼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봉평이, 예.
그래서 지금도 많은 관광객들이 효석문화제 때 찾아오고 있지만, 어, 앞으로 그 봉평은 메밀묵, 또 메밀국수, 그리고 또 옥수수 국수가 그 올챙이 국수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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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 국수, 이런 아주 옛 전통 음식을 잘 개발해서 음식 테마거리이기 때문에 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봉평시장에 오면은 정말 점심을 어디서 금방 배부르게 먹어도 와서 맛을 보고 즐기고 하는 그런 볼거리가 많이 있고 또 체험거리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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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잘 발전시켜서 전국에 있는 우리 평창을 찾아오는 관광객들 앞으로 잘 와서 주민들과 소득도 연계가 되고 또 우리 평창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또한 진부 전통시장도 에, 거기 진부 오대산 역사가 들어오고 또 월정사가 있고 또 알펜시아하고 연계되는 그런 도로가 있고 또 올림픽 때 거기 환승 주차장도 생기고 송어 축제를 겨울에 하기 때문에 앞으로 진부 전통시장도 골목형 시장으로 우리가 그 국가에서 공모 예산을 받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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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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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진부는 그런 산악 그 관광객들이 많이 옵니다.
네,
그래서 산나물도 유명하고 앞으로 전, 진부 전통시장도 해서 지금 우리 평창 찾아오는 관광객 천만 명이 찾아오는데 올림픽 이후에는 바로 진부 역사를 통해서 또 월정사 해서 한 천삼백만 명 이상 찾아오는 그 관광객들을 전통시장으로 유입을 해서 우리 평창의 사계절 관광지로 또 주민들이 어, 앞장서서 우리 전통 음식을 개발하고 또 옛 음식을 토산식품을 찾아서 그분들에게 보여주고 또 체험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평창 네 개 전통시장을 앞으로 잘 갖고 나갈 그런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어, 재래시장이라고 해서 만만히 보면 안 되겠는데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뭐 특산물도 많고 음식도 또 테마거리까지 조성이 된다면 그것도 관광 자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laughs> 예, 이거는 좀 궁금합니다, 아주.
<laughs>
어, 여러 농촌 지역이 그렇지만 농업인들의 수익 창출 등 농업 현실은 점점 어두워만 갑니다. 농민들이 소중히 키운 농특산물이 제값 받고 판매될 수 있도록 어떻게 지원해 나갈지 지원 정책이 궁금합니다.
네.
이런 답변입니다. 아, 정말 우리 농업 농촌이 지금 참 어렵죠.
음,
에프티에이 때문에 외국산 농산물이 많이 들어오고 또 농업의 현실은 어, 그 도시민들보다 수확면이라든가 또 그 수입면에서 많이 떨어지고 있죠.
네. 음, 네.
그러나 우리 평창은 어, 올림픽 이후에 평창의 브랜드를 농업에 접목을 시켜서 앞으로 이 평창 농산물을 어, 앞으로 가공, 유통, 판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는 홍보가 또 브랜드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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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지금 우리나라 뭐 옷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모든 게 다 브랜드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평창 농산물도 바로 올림픽 이후에 그 브랜드를 접목시켜서 이제 브랜드화 만들어 주려고 저희들이 홍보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우리 고랭지 배추는 어, 본부장님도 잘 아시다시피 평창이 어, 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 평방미터의 그 큰 넓은 면적이 서울의 이 점 오 배의 면적입니다.
네, 네,
그 넓은 면적에 에, 농산물도 상당히 많이 있죠.
음, 음, 네,
파프리카, 토마토, 딸기, 그리고 고랭지 채소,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평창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게 감자와 배추입니다.
음, 음,
배추는 다른 지역보다 우리 평창 배추는 고냉지에서 큰 무더울 때 자라는 배추가 여기는 좀 선선하기 때문에 기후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는 웃자라죠.
네, 네, 음, 음, 네,
습기도 많고. 그러나 우리 평창 배추는 어, 천천히 자랍니다.
음,
이 날씨가 저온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배추가 아주 아삭아삭하고 단단하고 김치를 해도 무르지 않습니다.
음,
이거는 우리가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서 용역을 해서 연구를 한 어, 결과가 또 나와 있고요.
음, 예, 네,
그리고 지난해는 우리가 서울중앙방송에도 아, 우리 평창 배추는 김치를 해도 무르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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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삭아삭하고 맛있다. 그래서 홍보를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홍보비도 어, 제가 처음 취임했을 때 일억 오천만 원이었었는데 제가 십억까지 지금 올려놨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전국의 영화관에도 들어가면은 인, 어, 경기, 서울, 그 수도권에서 영화관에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영화 직전에 바로 우리 고냉지 채소 홍보가 나갑니다.
네, 음, 음, 어,
그리고 열, 서울의 그, 어, 지하철이라든가 여기도 홍보하고 있고 많은 홍보를 하면서 지난해 우리 평창 배추를 서울에 있는 사찰들, 그 봉은사라는 그 절에서 어, 저희들 천 박스를 한꺼번에, 그러니까 큰 트럭으로 절임 배추를 두 차를 가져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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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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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주문을 했지만 평창 배추가 이제 맛있다, 또 김치를 해도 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티비라든가 이 홍보를 보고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서 제가 올라가서 직접 엠오유를 체결하고 앞으로 평창 배추를 계속 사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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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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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서울에 있는 삼성동이라든가 그 강남 일대 어, 국회의원 또 청장 그리고 사회단체장들이 다 모여서 그 김치를 하면서 이게 평창에서 온 배추다 하면서 어, 배추 김치를 했는데 가서 먹어보고 정말로 맛있다고 배추 한 포기만 좀 더 달라고 전화가 그 봉은사 절로 엄청나게 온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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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리고 작년에 우리 농촌에서 어, 배추 농사를 지어서 어, 마을 마을마다 조그만 영농법인에서 그 절임 배추를 해서 판매를 했는데 작년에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네. 음.
그리고 앞으로 저, 저희가 취임하면서 우리 평창 배추 고랭지 채소가 가격이 없어서 전국에 채소값이 떨어져서 막 갈아엎고 이런 걸 봤을 때, 야, 이건 안 되겠다.
음. 네. 네. 음. 음.
다른 지역보다 브랜드화 만들어서 어떻게 하든지 다른 지역보다 더 비싸고 또 우리 지역이 먼저 팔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지금 평창 배추 브랜드 하려고 김장 축제도 지금 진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 국민들이 찾아와서 손수 체험하면서 김치를 해서 자기들이 가서 먹어보고 다시 와서 우리 평창 배추 사달라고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앞으로 배추뿐 아니라 평창의 농업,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는 여러 가지 그 농업들을 다 홍보해서 우리 평창 농업이 그 어려운 이 농업을 앞으로 올림픽 브랜드 맞춰서 어느 지역보다도 더 비싸고 더 먼저 팔려서 농업인들에게 소득과 연계하고 또 농업인들도 자부심 가지고 자긍심 가지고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예. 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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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와, 이야기만 들어도 벌써 군침이 돌 만큼 <laughs> 평창 배추가 탐나는데요.
<laughs> 예.
예, 주부로서 김장을 이제 좀, 음, 몇 달 있으면 또 준비해야 될 텐데, 어, 귀에 이제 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오늘 이제 질문 세 가지 가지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너무 짧은 시간이라 좀 아쉽기는 하지만, 예, 오늘 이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인사는 좀 해야겠죠. 그래서 음, 나는 이런 일꾼이 되겠다.
네, 네.
남은 기간 동안에 이런 새로운 각오, 군수님의 각오를 들어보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우리 평창군은 어, 국민 모두가 정말 염원이고 소원했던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을 우리가 개최를 했지 않습니까?
음,
이제 남은 기간 칠 개월 정도 조금 더 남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우리 국민들이 모두 다 공감하는 바와 같이 올림픽 성공해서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명품 평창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이 나는 평창 국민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최대 역점 사업으로 두고 저는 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도시경관이라든가 미관, 그리고 어, 문화, 관광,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농업, 또 자영업 모두 다 어느 한 곳도 소홀함 없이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또 우리 평창군이 여덟 개 읍면이 있습니다. 여덟 개 읍면 어느 지역도 소외됨이 없이 여덟 개 읍면 모두 다 발전해서 어, 우리 국민 모두 다 잘 살 수 있는 평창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